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33장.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치고 릿마를 떠나 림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헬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아간을 떠나 호락깃갓에 진을 치고 호락깃갓을 떠나 욤바다에 진을 치고 욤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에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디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디블라다임을 떠나 느보 앞 아바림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벳여시못에서부터 아벨싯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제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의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샬롬! 가정예배에 함께하는 베델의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33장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그 40년 광야 생활의 여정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한 이유는 물론 역사적으로 남기려는 것도 있었겠지만 그들이 가나안 정복을 앞둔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곳에 있다는 것을, 이곳에 도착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보름이면 넉넉히 들어갈 거리를 광야에서 방황하고 40년 만에 도착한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신앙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의 여정은 단순한 유목이 아닌 차지해야 하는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세상을 광야에 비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흘러가듯 광야에서 유목하는 것이 아니라 뺏고 뺏기는 영적 전쟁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 또는 이제 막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했을 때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은혜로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수준을 넘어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하고 믿음과 순종으로 견디고 이겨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영적 싸움에서 밀려나 또다시 광야로 쫓겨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뤄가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지만 매일매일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세상에 우리 시선을 뺏기고 말 것입니다. 세상의 그 화려함은 우리 눈에 가시가 되고 우리 옆구리에 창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 삶은 괴로움과 수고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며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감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하늘의 소망을 품고 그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가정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